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를 둔 엄마이면서 개발자입니다. 사실 저희가 처음 개발할 때는 제 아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요. 문제 풀 때도 빨리 풀고 굉장히 즐겁게 학습을 하는 반면에 셈이 들어가 있는 문항에 대해서는 굉장히 실수도 많고 학습하기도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특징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맞는 문항을 제공하고 맞춤 커리큘럼을 제공하면서 학습을 즐겁게 할 수 있는 상품은 없을까 고민하다가 저희 데이터에서 충분히 가능성을 엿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웅진씽크빅 아이티 개발실 김우영입니다. 네, 지금은 싱크빅에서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학습하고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를 기획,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모델 연구팀 전문위원 이창묵입니다. 공공기관의 공-, 어, 데이터를 분석하는 연구나 장기간에 걸친 아이들의 학업 성취를 인공지능으로 예측하는 연구를 했었습니다. 어, 에듀테크 연구소에서는, 어, 에이아이 모델 연구팀을 이끌면서, 어, 새로운 학습 엔진을 설계하고 모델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모델 연구팀 책임연구원 최지원입니다. 현재 에듀테크 연구소에서는 다양한 학습 관련 분석과 독서 관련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이들을 생각하고 고민하다 보니 아이들을 알아야 됐고요. 지금은 하루에 일억 건의 데이터가 적재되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에듀테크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우리 아이들의 학습 성적과 어, 상관관계가 높은 학습 습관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학습 습관을 개선하고 학습에 유익한 습관을 몸에 뵐 수 있도록 에이아이와 함께 학습하는 서비스를 런칭을 했는데요. 그 핵심에는 에이아이가 우리 아이들의 체감 난이도를 분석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모든 아이들의 모든 문항에 대한 체감 난이도를 에이아이가 예측하고 그 예측한 체감 난이도에 따라서 레벨을 선정합니다. 레벨에 맞는 맞춤 문항을 지속적으로 아이들에게 풀 수 있도록 어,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문항을 풀이할 때는 적정한 문항 풀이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도 에이아이가 예측합니다. 그리고 실제 아이들이 오답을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프로세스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학업 성취도를 높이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웅진씽크빅은 에듀테크 관련된 특허가 열세 건이 있는데요. 이건 동종 업계에서 가장 많은 보유 현황입니다.
웅진 싱크빅에서 에이아이 서비스를 시작한 지가 사 년 정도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안에서 학생들의 학습 패턴이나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작업을 했고요. 어, 에이아이 학습 코칭 서비스를 만들어서 현장에 있는 교사님들에게 학생들의, 어, 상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테스트를 하면서 어, 현장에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까를 어, 함께 현, 교사님들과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그 결과로 개인화해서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에이아이 수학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최근에는 완전한 형태의 비대면 어, 학습이 가능한 그런 서비스를 런칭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난이도가 다른 두 시험의 결과를 비교하는 분야인 검사 동등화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다른 문제를 푼 학생들의 성취도를 서로 비교할 수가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이 동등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문항을 검토하고 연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예측력은 단순히 많은 데이터가 쌓여 있다고 해서 예측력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연구적인 관점을 통해서 예측력을 정확하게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연구를 통해 맞춤 커리큘럼 설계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저희 서비스에서는 문항 반응 이론이라는 측정 이론을 핵심 모델로 하여 에이아이를 동작하게 하고 있습니다. 학습자 집단의 능력에 상관없이 문항 개별의 특성을 이용하여 개인 맞춤형으로 검사 결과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웅진 싱크빅은 이를 기반으로 독서와 학습을 융합하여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를 생각해보면 미국은 오래전부터 학생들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교육을 해왔었고 맞춤형 학습 시장도 워낙 활성화되어 있어서 소규모 회사에서도 맞춤형 플랫폼을 이미 잘 제공하고 있습니다. 웅진 싱크빅이 키댑티브와 에이아이 엔진을 함께 개발하여 맞춤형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 것도 이러한 교육과 기술에 대한 집요한 연구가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처음 인공지능을 공부하게 된 거는 학위에 필요해서가 아니고요. 그냥 제 정말 흥미로서 그냥 호기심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점점 하다 보니까 교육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가 있었고요. 예를 들어서 교육의 목적으로 어, 수월성과 평등성이라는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네, 수월성이라는 거는 잘하고 있는 학생의 좋은 재능을 발견해서 더 키워주는 쪽을 말하고, 어, 평등성이라는 거는 뒤처지는 학생 없이 모두에게 골고루 기회가 돌아가야 된다는 철학인데요. 현재의 공공, 어, 교육 체계에서는 한 교사가 여러 명의 학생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완전히 실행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어, 이것을 에듀테크 기술을 접목하게 되면은 모두 한 명 한 명에게 자기에게 맞는 맞춤형 교육을 제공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런 교육학계에서 갖고 있던 오랜 문제가 현대의 기술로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어, 이런 가능성들을 찾아가는 것이 또한 어, 직원으로서도 재밌지만 학자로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즐거운 마음으로 또 연구하고 있습니다.
보통 에이아이 기술의 우수성에 대해서는 어, 예측의 정확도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학, 뭐, 미래 학습 성취에 대해서 예측할 때도 정확한 예측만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정확한 진단을 해서 예측을 하더라도 그 결과가 실제로는 더 좋은 형태로 얻을 수가 있어야 좋은 학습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정확한 예측보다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고전적인 통계 모형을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을 추구하고 기술적인 우수성을 추구하기보다도 교육적인 효과를 추구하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죠. 웅진의 역사가 사십 년 정도가 됐는데요. 그 시간 동안 쌓여있는 웅진의 교육 철학이 어, 현대의 인공지능 기술과 만났을 때 어떤 형태로 완성되어 가는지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웅진씽크빅은 제품을 개발하면서 독자적으로 어, 혼자서 개발하지는 않습니다. 각계에 있는 전문가 분들을 초빙해서 함께 고민하면서 만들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학습 제품 또한 카이스트 교수님, 서울대 교수님, 고려대 교수님이나 성균관대 교수님들과 함께 처음 개발 단계부터 고민하면서 어, 사 년 동안 카이스트님, 민민 교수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 아이들이, 에이아이 학습을 하는 아이들이 학습 성취율이 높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것은 세계 최초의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한 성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웅진씽크빅은 앞으로도 다양한 기술 기업과 협업해서 개발을 진행할 것이고요. 각각의 기술들이 학습과 융합해서 좀 더 나은 서비스를 개발할 것입니다.